아니 문제 덩어리구만. 얘네들은뭐장뭐 스텝인가 봐요? 어 무슨 스텝이라고 해야 되냐? 저 이런 방송을 뭐라고 하지? 다큐멘터리? 아닌가? 리얼리티? 리얼리티 쇼? 디스커버리? 디스커버리? 아 근데 디스커버리는 또 아닌데? 미리 연경 t i c 는 coating t like that e s o l u t e 물어보 e c o n d o anti- ا l i e d 식차 n i e 리드 b g r o u n a r e l i t e 에 i e ā 그래서 t u a r d e m á s i c a n f e t i o n o a i r 에 n i s s i o n o i r 재�CS. 공을뿐 수Benervingels trans Pronound everyone ا ل s w a y s a n d t h o g h t s a t e f o s l o l i s m s e n j c l l f r 15, t a k e 4. a c t i o n 말 야구처럼 King regularity has s e e n sets m a l a t n d i g 게으 l l e g l s in the back a n s t e n i n g o t 알 c h e p e n t a c e i c a n s e e c h a r t s o n the b a c k o f my e y e l i d s But if I'm not right about Yamatai being in the Dragon's Triangle, I remember when you found that one your father's days? You ran up and showed it to me dressed in your penguin pajamas. <laughs> <laughs> I was five years old, it was my first find. Yeah. You've got great instincts, girl. You just have to trust them. Mm. That's uh, all my father's instincts. was a man that ran on instinct. For better or worse. He would have been so proud of you, Lara. 예, 툼레이더가 지금 모습을 보면 그 툼레이더를, 어, 이렇게 상상하기 어려운데, 사실. 툼레이더는, 예, 감에 완전히 본능이 움직이는 애지, 뭐. Okay, 터프한 여자의 상징 아니야. 어. 잠깐만, 권총도 업그레이드 할게 있나? 권총 뭐 있니? 확장 탄창. 가스 배출형 슬라이드. 속사, 연사율, 송률, 송근 있 잖아？아, 저 기도 뭔가 반짝 인데 <놀람> 치이... 조용히. <목소리> <목소리> 발급못 했었는데. 발급못 했었는데. <laughs> 다른가요? 오! 저 어디까지? 오! 别别别别别退,退,退,退,退,退 어우, 나 죽겠다, 이씨. 나와봐. 오! 아, 이것도 못 맞추고 있어. 아이, 참, 참, 진짜 화살 못 쓰네. 얘네들한는 내가 예 데스로 데스 오브 엔젤로 보이겠지 뭐아 데스 또또 또 데스 엔젤로브 데스로 보이겠지 뭐한명 hey, 있는데. 어디야? 나와. 뭐, 별거 아닌 애들입니다. 여기까지고 나도 한번 쏴보고 싶은데, 그거. 다 나도 한번. 어 일단 길 따라서 가면 될것 같아요. 뭐 길이 어렵진 않아 툼라이더 가는 길 따라가면 갈수 음, 있는 길이 나오겠죠 뭐 여기가 아닌 게뭐저쪽인게뭐 여기는 게 뭐? This bunker, World War II era, probably Japanese. 너무 추워 너무 춥대 추워보여 의식을 쓴다고 하는데 뭔 의식인지 모르죠 일단 이 문은 잠겨 있고요. 이쪽 뭐가 있니? 뭐야, 뭐야. 연료를 가득 채우지. 그럼 내터트리면면뻥 터지는 거야? 발장비 <laughs> 그냥 두고 가놔둘 연료 없면 어떻게 돌리려고. 어. 아! <laughs> 어 뭐야? 오 씨. 세명 있었네. 이걸 맞춰서 터트렸으면 한 방에 죽을수있었 네 이미 지나간 일이에요. 음. 사실 사실 명사수는 아니지만 <laughs> 인형품 오십 내가 저쪽 반대편에서 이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귀여운 것같아 어? 불이 있지 않았나? 국기를 불태우면 어... 경험치를 받는 경험치를 받나? 경험치 10을 받는 그렇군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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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나왜나왜건총을 왜, 쓰고 날리지? 활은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때문에 가 이거 야야 횃불 때문에 그렇구나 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 여기, 여기 맞나? 자, 이거를 해서 열어요. 그러면 가스가 차오르지. 그러면 나는 도망가는 거야. 우와, 귀환총이다 이렇게 도망쳐서, 이걸 들고, 이렇게 맞춰서, hey, 야, 권총, 오른쪽에 권총, 등에 활, 딱 맞네. <laughs> 여기서, 저것까지 어디면 저건 어디다가 놀려나? 또 요즘에 요지경 주머니가 되려나? 주머니에 너무 없어지려나? Just please go to hell. 그러네. 요지경 주머니에 들어가는군요. 요지경 주머니에 들어가는.